이에이엠 이창민 일 인 기획사 설립 빅히트와 협력관계 유지. 보컬 그룹 이에이엠 멤버 이창민이 일 인 기획사를 설립해 홀로서기에 나섰다. 일 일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는 지난달 삼십일 일을 끝으로 이창민과 전속계약이 만료됐다. 이창민과 서로의 앞날에 대해 오랜 시간 논의한 끝에 전속계약을 종료하기로 합의했다고 밝혔다. 이어 앞으로 이창민은 일 인 기획사를 설립해 독자적인 활동에 나서며 당사와는 계속해서 협력 관계를 유지할 계획이라고 덧붙였다. 빅히트는 그동안 믿고 함께 해준 이창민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 빅히트 모든 임직원은 앞으로도 변함없이 이창민의 앞날을 응원할 것이라 전했다. 이천팔 년 이에이엠으로 데뷔한 이창민은 이천십오 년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와 전속 계약을 체결, 솔로 가수 및 뮤지컬 배우 활동뿐만 아니라 이현과 함께 남성 듀오 옴므로 다양한 음악을 들려주며 큰 사랑을 받았다.